안녕하세요. 이룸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정관 롯데캐슬 2차입니다. 38평 A타입 자녀방과 거실이 이면창인 구조입니다. 아파트 단지 내로 초등학교를 갈 수 있는 정관에 몇 안 되는 곳입니다. 살기 좋은 정관 롯데캐슬2차 내부 보실게요. 현관입니다. 신발장과 팬트리룸이 마주보고 있어요. 욕실입니다. 욕조는 공용 욕실에 있어요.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방을 보시는 분들이 여기가 안방이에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정도로 넓은 자녀방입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이면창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좋아요. 지금 매물은 214동인데 이쪽 라인동은 초등학교가 보인답니다. 자녀 학교 가는 것도 집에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저희 첫째가 올해 정원 초등 1학년이라 그런지 학교 보이는 뷰가 부럽네요. 두 번째 자녀방입니다. 이 방 역시 붙박이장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역시 보시는 분들이 넓다고 감탄을 하신답니다.
슬라이더 도어를 열면 파우더 공간과 드레스룸, 욕실이 있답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주방입니다. 식탁 자리와 냉장고 자리 보시고요. 수납이 정말 많이 되는 주방입니다. 다용도실입니다. 김치 냉장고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사이즈가 된답니다. 거실 보시기 전에 베란다부터 보여드릴게요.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안쪽 문을 열면 에어컨 실외기실이랍니다. 거실 보실게요.
38평 A타입을 보시면 처음엔 자녀방 보고 놀라시고 두 번째는 거실을 보고 놀라신답니다. 솔직히 저도 자녀방과 거실에 반해 이 타입에 살고 있어요. 제가 살고 있어서 롯데2차는 더 자세히 더 깊게 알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거실이 사계절이 너무 예쁜 좌광천뷰를 보고 있어요. 정관 롯데캐슬2차 잘 보셨나요? 초중고가 있는 학세권 아파트, 중대형 평수로 주차 스트레스 없는 아파트, 매매, 전세, 월세 찾으시는 분들은 전화, 문자 주시면 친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업로드 매물 영상 빠르게 확인 가능하시니 눌러주셔서 좋은 매물 먼저 선점하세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